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유진 로봇이에요. 자, 유진 로봇 같은 경우는 우선은 뭐야? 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올랐던 이유는 대선 인맥주였어요, 그렇죠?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뭘까? 지금은 이 로봇주에 관심을 받고 있죠. 자, 로봇주에 관심이 있으면서 어제도 오늘 조금 상승을 하고 있긴 한데요. 자, 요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좀볼 텐데, 먼저 우리 유진 로봇이라는 기업을 좀 뜯어보면. 유진 로봇 여러분도 홈페이지 들어가 본 적이 있었죠? 이런 관리를 잘해야 될 텐데, 자, 어유잘 만들었죠. 얘네는 이제 어, 뭐라 그랬죠? 성 청소기 쪽은 이제 없어요, 그렇죠? 예, 그리고 제조 관련 그렇죠? 보시면 24시간 제조 관련 그렇죠? 이렇게 스마트 팩토리, 로봇 창고 효율성 개선. 이렇게 좀 하고 있고요 프로덕트도 보시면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굉장히 잘 만들어놨는데요. 그렇죠 괜찮아요. 그 그렇죠? 그렇죠? 자동화 설비가 저는 굉장히 앞으로 이쪽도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그죠 중앙 컨트롤 네트워크를 해서 이렇게 좀 나오게 되니까 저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얘는 괜찮은 기업입니다. 근데 조금 걱정되는 건 기업을 좀 봅시다. 기업에 대한 실적을 보면 자 유진 로봇을 좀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그쵸 자 실적 자체가 너무 안 좋단 말이야 그쵸 여전히 좋진 않은 흐름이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조금 매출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확실히 일어나는 부분이 나와야 되죠 이슈는 좋지만 그쵸 매출은 안 일어나고 있는 이런 흐름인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그죠 로봇 테마는 계속될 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이 종목보다 이미 뭘로 많이 올라서 대선임맥주로 많이 올랐다는 거지. 그러면 이 종목에서 가장 기준이 되는 몸은 뭘까 생각을 해 보니까 우선은 우리가 주봉에서 보니 꼬리를 뺀 장대양봉 이만큼이야. 그렇죠? 여기 절반 또 여기에 절반이 중요해. 또 여기 절반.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볼 때는 만원과 11,500원이 굉장히 중요해. 그러면 만원과 11,500원을 겼다고. 그 만원과 11,500을 이렇게 컵시다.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자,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 거야. 그리 뭐냐면, 얘가, 손절은 여기 잡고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상 보면, 일봉상 보면, 이만큼이잖아. 이만큼의 봉이기 때문에, 얘는 또 어디야? 여기 고점, 저, 저점, 절반, 여기 절반이죠. 그럼 뭐냐면, 얘는, 13,000원 정도가 확실히 돌파를 해줘야 되는 거야, 얘는. 13,000원이 돌파됐을 때 급등이 나오는 거고, 어, 최근에 이제 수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긴 해요, 그렇죠? 수급이 들어오고 있긴한데 그와 동시에 뭐가 들어오고 있다? 신용장구율도 역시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얘는 내려가야지. 얘가 내려가야 주가가 올라가는지, 얘가 또 올라가니까 얘가 좀 내려와주고 제가 볼 때는 13,000원 정도가 확실히 돌파를해주면자 흐름은 굉장히 좋아질 것 같아요. 유진 로봇 같은 경우는 흐름 자체 괜찮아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 얘가 우리가 섣불리 매수할 수 없는 게 이렇게 박스권을 안가져가한법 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만 삼천 원에 돌파해 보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매수보다는 조금 간망하시다가 이렇게 만 삼천 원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져주는 이런 건에 매수를 하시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이 있잖아요. 여기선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려요. 종목별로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드리니까 입장을 하셔요. 입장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고, 최근에 우리 엄청났죠? 자, a b 온 이라는 종목을 6월 24일날 매수했죠. AB1. 그죠 엄청나. 지금 난리 났어, 우리. 그냥 계속 상한가 가잖아. 그럼 뭐야, 여러분? 이런 이슈가 있는 종목들이 알아서 잡힌다는 거예 ai가 그래서 지금 우리가 오늘도 그냥 홀드라고 사인드렸는데 입장하셔야 돼 여러분들 그래서 입장하실 분들 영상에 있는 분은 입장이라고 남겨주면 시 되고요 새로운 시장의 주도 테마가 나왔습니다 어떠한 종목인지 설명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어, 대통령 공약이 나왔죠 어떤 공약 나왔죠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예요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나라, 어, 부의 실험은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건데, 여기에 가장 큰 특심은, 핵심은 뭐다? 배당입니다, 배당. 자, 보시면 여러분들, 국민이 주식 투자를 통해 중간 배당도 받고 생활비도 벌수 있게 부동산의 버금가는 대체 투자 순환을 만들면 기업의 자본조달도 쉬울 것이고, 당연하죠. 대한민국 경제 전체가 선순환될 것이다. 그 핵심 축에는 증권 시장이 있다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주식으로 생활비 버는 날. 주식으로 생활비 벌수 있게. 가장 큰 핵심은 뭐다? 배당이요, 배당. 이렇게 배당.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앞서 나가야 되죠. 보시면 여러분들, 자, 벌써 여러분들, 따라가는 회사가 있어요. 어떤 회사냐면, 보이시죠? 예. 벌써 배당률을 6%인데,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원래 6% 주던 회사예요. 연. 연6% 주던 회사인데, 이거를 12%로 늘린대요. 분기별로. 그러니까, 이제는 대통령, 정책에 맞서서 그쵸 대통령 정책에 맞추어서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거야 그럼 분기배당을 12%씩 한다는 건 뭐야 여러분들 연이면 48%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야 정부 의 정책에 맞추어서 자기네가 하는데 그만큼 보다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 있지 이익이 많이 나는 기업이고 그쵸 그 다음에 현금 유보율이 큰 기업이야 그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을 이제부터는 사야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맨날 뒤북질 거야. 그리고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직 어마어마해요. 보시면. 자, 이거 월봉의 모습이에요. 월봉. 이제, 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는. 이 전의 고점을 뚫으려고 하고 있어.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주봉의 모습을 보면. 자, 주봉상은 굉장히 흐름을, 추세를 잘 만들어가고 있는 흐름이죠. 신고가의 흐름으로 갈라 그래요. 주봉상. 그리고 일봉상 흐름도 굉장히 큰 흐름으로 가죠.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많이 오른거 아니에요? 그렇게 얘기하신 여러분들, 우리가 현대로템을 생각해 봅시다. 자, 현대로템의 주봉이 일봉이요, 못 쓴데, 우린 여기서 끝날 줄 알았잖아. 신고가, 그쵸? 신고가에서 끝날 줄 알았, 어, 알았는데, 어떻게 가요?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야. 주가 자체가 20만 원까지 갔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게 배당 이슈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예. 분기 배당을 그렇게 높이 한다는 건 정말 큰 이슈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종목을 무조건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이 받고, 배당도 받고, 주가는 더 오르겠죠? 그럼 배당도 받고, 주가도 오르고, 얼마나 좋아요? 12월까지는. 어 편하게 갖고 갈 종목입니다. 배당 받으면서. 그래서 영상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남겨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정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바로 영상에 있는 번호 배당이라고 남겨 주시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어 텔레그램 입장 방법과 어떻게 주식 모기를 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 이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것도 말씀드리 테니까 영상 끝까지 계속해서 집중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10년 전에 만약에 우리가 2014년에 엔비디아라는 종목을 샀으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 우리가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지금쯤 2억 6,900만 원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비트코인은 얼마? 비트코인은 무려 294배가 올랐어요. 그렇죠? 엔비디아도 그만큼 올랐죠? 자, 테슬라, 에슬라는 12배. 테슬라, 그 다음에 애플은 12배 정도 오르고, 현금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0.8 올랐어요. 8% 그럼 뭐야? 시간이 지나서 여러분들 아 현금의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건 단순한 여러분 숫자의 비교가 아니라 시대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대가 아, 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 잡봅시다 자, 여러분, 저는 대학 시절 컴퓨터를 처음 만났습니다. 이런 컴퓨터 기억나시죠? 이렇게 플로피 디스크를, 그쵸, 손에 들고, 어, 막 코딩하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몰랐어요, 여러분들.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여러분들. 우리가 20년도 안 되는 시간에, 그쵸? AI가, 와, 그쵸? 글을 쓰고, 로봇이 택배를 나르고, 인간의 일을 대체할 거라고, 그쵸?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이제는 정말로 AI가 글을 쓰고 로봇이 물건을 배송하는 시대는 맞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그렇죠. 가장 고민이죠. 예, 우리 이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고 우리의 나이는 어, 계속해서 들어갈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 AI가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왜 AI를 말씀드리는지 알아야, 알아야 돼요. AI가 그렇죠. 한 명의 일만 대체하지 않습니다. 열 명, 백 명의 일을 그렇죠? 동시에 그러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로봇까지 여러분들 등장하면 인간이 할수 있는 일은 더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가 할수 있는 일은 정말 없어지겠죠. 그러면 우리가 모두가 개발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누구나 이런 AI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죠. 그렇죠? 우리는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됩니다. 뭘 선택을 해야 돼? 선택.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어떤 선택을 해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가 이 기술을 만들 수는 없어도 뭘 해야 될까요? 기술을 만든 기업의 주주가 되는 거. 이게 우리가 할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대응 방법이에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제는 매달 주식을 모으는 시대예요. 여러분들, 과거에 어때요? 과거에 저도 적금을 많이 들어봤어요. 적금이 어, 최고의 재테크였습니다. 그쵸? 적금이 최고의 재테크였어요. 그쵸? 주식하지 말고, 어, 재테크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매달 넣고 몇년뒤 돌려받는 구조인데, 하지만 지금은 이자율도 낮고, 그쵸? 물가 상승률을 절대 따라잡지 못해요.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는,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이제 주식을 모으는 시대가 맞아요. 매달 정해진 기업으로, 그쵸? AI 기업 관련 로봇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표를 만들어 봤더니, 최종 전액이 6,200, 1억 6,100이에요. 그쵸? 그렇죠? 10년만 낙입하면 1억이에요. 또, 여러분들, 이게 마치, 지금은 적어 보이지만, 10년 전에 엔비디아처럼 큰 수익이 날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주식을 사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러면, 자, 지금부터가 중요하지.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될까요? 자, 어떤 기업을 매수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회사, 로봇주를 사야 될까? 그렇죠 자, 로봇을 잘 활용하는 회사도 그래서 충분한 로봇 관련주가 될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아마존의, 그쵸? 물류 배송 시스템이든지 쿠팡예 자동화 배송. 그쵸? 이런 것들이 인건비를 줄이고 생산성을 극대하는 화 새로운 시대의 경쟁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조금씩 천천히, 그쵸? 여러분들, 어, 이내 자산을 그곳에 심어 놓으시면 돼요. 그 곳에 심어 놓으시면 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듯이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은 뭐예요? 매일 누군가의 일자리가 사라지고 그 자리를 AI와 로봇이 대신하고 있죠 여러분들. 자, 우린 부자가 아닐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다 우리는 부자가 되는 법을 알고 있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지만 과거에 월급을 쪼개 적금을 들었던 보다 이제는 매달 한 주씩 미래를 사는 주식을 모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의 당신에게 미래에 고마울 수 있도록 오늘부터, 한 주부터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 자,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주식 모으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있는 번호로 참여라고만 눌러주시면 우리 같이 참여하셔서 한번 우리 미래를 같이 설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